신유생 닭띠가 우여곡절이 많은 것 같아. 제 주위에 봐서도. 삼재가 끝났다 해도 속 시원하게 내 입에서 끝났다 소리가 안 나옵니다. 근검 절약을 해라. 근데 문서운은 그다지 좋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치마입니다. 대구의 금치마입니다. 전반적으로 닭띠들은 삼재가 끝나고 또 운이 상승하는 해, 새로운 좋은 운이 들어오는 해, 고생 많이 했거든요. 제가 너무 잘 알아요. <laughs> 닭띠들이 이제 운의 문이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갈수록 해가 이제 이 계절이 지날수록 운이 괜찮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0세 계유생은 1993년생인데요. 재수가 있다. 재수 있는 일이 많이 생긴다. 그런 일이 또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좋고 겨울이 좋다. 겨울이 좋고 단 조심해야 하는 거는 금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잘못하다가는 한 방에 나가는 수가 있다. 그래서 관리를 철저히 해라. 그리고 금전 거래, 운이 좋지만 금전 거래를 누구랑 친한 사람일수록 그렇게 하지 마라 소리가 나오는데, 금전 거래하는 거 또 보증을 쓴다든가 이런 거는 하지 마라 이렇게 나옵니다. 먼 길을 여행을 간다 이렇게 하면 사고수가 많이 날 겁니다. 장거리 사고나 운전하는 거는 조심을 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81년 신유생의 닭띠, 참, 이 신유생 닭띠가 우여곡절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주위에 봐서도. 삼재가 끝났다 해도 속 시원하게 내 입에서 끝났다 소리가 안 나옵니다. 아마 삼재 때 금전 손해수를 많이 봤을 거예요. 금전 손해수를 많이 보고 사기수도 있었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계획성 있게 이제는 해야 돼요. 그전에는 많이 잃었다 하더라도 금전이 생기면 계획을 있게 해야 되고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돈이 또 신유생 닭띠들은 이제 원래부터 돈을 많이 벌기도 한다지만 번다. 돈을 벌기도 하지만 자칫 잘 보면 돈이 한꺼번에 확 나가는 운도 들어와요. 있기 때문에 금전 거래에 신중을 해라. 그렇게 나오고요. 여름에 원래 상반기 여름까지는 7, 8월 달까지입니다. 7, 8월, 길게는 9월 추석 전에까지는 사고수, 그리고 물건을 잃어버린 손재수 이런 게 따르니까 조심을 해라. 이렇게 나오고 있죠. 겨울철에는 건강 조심을 좀 해라. 문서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한 번 더 짚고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예, 54세 기유생 1969년생 달이 갈수록 운이 상승하는 해입니다. 그래서 무리수만 두지 않으면 괜찮다. 좀 참고 아직은 있어라. 이렇게 나오고요. 재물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상승하고 있으니까 본인이 좀 근검 절약을 해라. 근데 문서운은 그다지 좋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운전 사고 조심을 하고 또 기유생 닭띠들도 물건을 잃어버린다든가 이렇게 손재수가 타니까 손 타는 일이 있으니까 조심을 해라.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애정운이 좀 좋아지기 시작해요. 원래는 애정운이 좋아지니까 또 뭐 연인을 만날 수도 있고 부부지간에 또 사이도 좋아질 수 있고 그런 운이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눈과 혈압, 당뇨를 조심을 하고 여자들은 자궁 쪽, 생식기 쪽을 조심을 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66세 닭띠들은 원래는 가정에 근심이 좀 생겨라. 66세 정도 되면 이제 자녀분들이 출가를 하고 또 뭐 손자, 손녀도 보고 이렇게 했는데 가족들로 인해서 근심이 생길 수가 있다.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좋다. 66세도. 그리고 66세는 원래 귀인이 생길 수가 많다. 가정에 근심이 생긴다 하더라도 또 경사도 생겨요. 겨울에는. 좋은 일이, 웃을 일이 많이 생긴다. 경사가 집안에 생긴다. 이렇게 나오고 투자는 하지 말고 무리하게 투자 같은 건 하지 말고 아사리 저금을 해라. 주식 이런 것도 안 되고 저금을 해라. 그래서 문서는 저금을 하지 뭐 문서를 억지로 잡는다든가 이렇게는 하지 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도 66세는 가족 간에 조금 가족들만 신경을 좀 쓰면 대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일도 있을 것 같고 뭐 큰 금전이 나간다 이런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78세 을유생 닭띠입니다. 이제 80을 다 봐가는 나이신데 연세인데 욕심을 부리면 부릴수록 손해를 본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운은 그냥 보통이다. 보통이다 하고 사람 조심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새로운 거를 뭐 이 나이 시작할 일은 없겠지만 새로운 것에 투자를 한다든가 뭐 금전을 줘서 투자를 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무리수는 두지 마라. 건강만 조심하시면 괜찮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삼재 끝나고 한 닭띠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운이 하반기로 갈수록 좋으니까 걱정 너무 하시지 말고 힘내세요. 하반기 운은 하반기에 또 뵙겠습니다.